안녕하세요, YOON JOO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요, 이종 소형 면허 시험에서 제일 어렵기로 소문난 굴절에 관한 팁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굴절 팁이라고 해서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요. 그냥 딱 클러치 조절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말로 해서 조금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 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그러면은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건 제가 시험 볼 때 찍었던 영상이고요. 약간 소리를 줄인 다음에 전체 화면으로 하니까 녹화가 안 돼가지고 일단 조그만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. 클러치 조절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지금 출발하는 이 순간은 클러치를 풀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나서 굴절이 들어가는 이 순간에 클러치를 딱 잡아주시고, 그런 다음에 굴절이, 굴절에서 나오고 나서 직선 코스가 나온 이 순간에는 클러치를 풀어주세요. 다시. 그리고 다시 굴절이 들어가는 순간 클러치를 잡아주시고, 그리고 나오면 클러치를 풀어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
네, 준비하시고요. 시작하겠습니다.
지금 이 순간에는 클러치를 풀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굴절이 들어가는 이 핸들 꺾는 이 순간에 클러치를 잡아주시고, 그리고 굴절이 끝나는 이 순간에 클러치를 다시 풀어주시면 돼요. 클러치, 클러치를 풀고 쭉 간 다음에 다시 핸들이 꺾이는 이 굴절 구간에서 클러치를 잡아주시고 끝나면 클러치를 풀어주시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하죠? 네, 뭐 이거 끝나면은 균형이 중요한 S자 코스, 이거 할 땐 좀 재밌었어요. 쭉 가시고, 그리고 제가 시험 당일에 조금 긴장했었던 직선 코스, 약간 좀 좁았어요. 신기하게. 여기도 흔들려 그리는 거 보세요. 여기 너무 긴장해가지고. 이제 마지막 코스죠. 삥 돌아가지고 진짜 땅이 많이 낡긴 낡았네요.
이제 뭐 끝났죠? 뭐 이거는 쉽게 할 수 있는 거니까 피하고 또 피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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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요. 와, 진짜 이때 합격을 축하합니다 들었을 때는 엄청 기분 좋았거든요. 근데 얼굴에는 아직 긴장감이 <laughs> 표정이 이제 엄청 좋은데 숨기고 있죠. 아직 다른 분들은 시험을 아직 안 보셨으니까. 네. 네. 영상 잘 보셨나요? 어, 별로 어려운 게 하나도 없죠. 그냥 굴절 때 클러치 조절만 제대로 하면 다른 코스들은 그래도 굴절보다는 좀 쉬운 단계니까. 딱 굴절이 딱 끝났다. 그러면은 뭐 거의 합격한 거나 다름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도 거의 굴절 끝나고 나서 어, 그 다음에 S코스죠. S코스 하고 나서 이제 저는 신기하게 그 직선 코스에서 조금 긴장을 했어요. 직선 코스가 은근히 조금 너, 이렇게 좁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약간 그때 좀 긴장을 했었는데 시험이다 보니까 더 긴장돼가지고 근데 다행히 운이 좋게도 합격을 해가지고 면허증을 딸 수 있었죠. 그래서 어, 이종소형 도전하시는 분들도 너무 긴장하시지 마시고 어차피 두 번 기회가 주어지니까요. 한 번 발 닿았거나 뭐 라인을 닿아서 뿅뿅 이렇게 경고음이 울려도 긴장하시지 마시고 끝까지 열심히 하셔가지고 통과하시면 됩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생각했던 목표가 굴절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드리고 싶다라고 생각했어요. 어, 당연히 사람마다 오토바이 타는 방법도 다르고 방식도 좀 다르고 그런 당연히 굴절 팁도 다르니까 이 영상은 그냥 참고용으로만 진짜 참고만 하시고요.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시도를 했는데 어, 한 방에 됐다 그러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댓글 또 남겨놓을게요. 그래서 정말 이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종소형 꼭 합격하시고 항상 행복한 일들만 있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